맨날 칠성사이다 씨에프를 하셨던 국립극장 이제 우리한테 대선배님이지. 그 선배님한테 이제 제자들이 연기를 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
음, 음,
그럼 이제 기대를 하잖아. 선생님이 어떤 가르침을 주실까?
네.
뭐 분석을 해야 되는, 대본을 잘, 잘 읽어야 된다.
어떻게 하라. 응, 응, 응.
아니면 뭐 늘 고민해야 한다.
응,
어? 뭐 이런 말을 듣기를 원하잖아. 어떤 가르침을.
응,
근데 그 선생님이 이제 그 팔순, 칠순 이상 되셨을 때 뭐라고 그러셨냐면,
응.
연기를 잘하려면 타고나야 돼.
잘하려면?
응? 아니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타고나야 돼.
그것이 타고난, 타고,
타고나야 된대. 그러니까 타고난 거로만 해서 연기를 잘한다고 하면, 그러면 뭐 그냥 타고난 애들은 무조건 최고의 그냥 배우가 돼요.
어, 응, 응.
근데 거기다가 타고 안 타고난 배우를 난 본 적이 있어요.
어, 궁금하다, 궁금하다.
근데 이 친구가 어느 정도의 노력을 했냐면,
응.
내 대사를, 얘가 연극을 하는데 내 대사, 어, 내 대사를, 걔의 대사를 내가 하나하나 다 해줬어.
연극하면서, 응, 응, 응. 응, 응.
집에 있는 녹음기를 들고 키면서 포스터 작업을 다녔어.
네.
그러고서 매 계속 틀면서 이렇게 포스터 작업을 해. 정말 노력을 많이 해.
음, 응.
그것뿐만 아니라 잠도 안 자고 해. 무대에서. 근데 막상 안 돼. 그래서 그, 안 돼.
하면 안 돼.
그 배우를 그만뒀어. 그러니까 일단 타고나야 배우를 시작할 수 있는 거야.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거야.
음.
스타트를. 타.
그쵸. 그게 타고났기 때문에 그쪽으로 자기가 잘하는 걸 아니까 잘한다, 잘한다 하니까 거기에 관심이 생기고 그러니까 거기에 자기한테 맞는 거죠.
그렇지. 그렇지. 음, 그렇죠.
그 옷들이.
음, 음, 그렇지. 그러니까 그냥 하고 싶어서 왔다가 시켜줬어.
응, 응, 응,
극단에서. 그래서 배우를 시켜서 오래 있었으니까 포스터 보죠.
응.
근데 안 타고났기 때문에 사라져.
타고난 걸 언제 알았어요?
나는 어렸을 때 웅변할 때,
웅변 학원 있었죠?
웅변 학원이 있었는데 난 학원을 다니질 않았어.
아니요?
초등학교 때 육, 육 학년 올라 육 학년 담임이 돈을 안 갖, 촌지를 안 갖다 줘서 나를 되게 구박을 했어. 엄청나게 구박을 당했어.
초등학교 육 학년 때요?
응. 그래서 특발, 특활 활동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그것도 매, 매주 하는 건 아니잖아. 거의 학교의 행사 때문에 뭐 이렇게 못하고.
응, 응. 빠지기도 하고.
응.
응,
특활 때문에 그 오 학년 때 담임을 보려고 웅변반을 들어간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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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웅변반 들어갔는데 뭐 웅변 교육은 안 하지.
응.
애들이 웅변했던 애들이 학원 다니는 애들이 한두 명씩 이렇게 발표회 하고 그거 들으면서 그 해 육 학년 때 시합을 나가서 상을 받았어 내가.
어? 응, 응. 음.
그래서 아, 그, 그때는 뭐 타고났다라는 얘기를 모르고,
타고난 거죠. 학원도 안 다니고 처음 도전했는데 상을 받은 건 타고난 거지.
음, 아니, 그러니까 연기에 대해서 타고났다는 건 모르고 모르겠고 그때 뭐 연기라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.
음.
난 교회에서 연극을 한번 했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성극을 촌극 비슷하게 했던 것 같아. 서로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수련회를 가서 조별로 연극 시합을 했어요.
아, 수련회. 어, 어.
내가 대사가 네 대사인가 다섯 대사인데 못 외웠어. 안 외워져서 애드립 치는 형 때문에 성극이 코미디가 돼버린 것 같은 느낌?
음.
음, 을 만든 적이 있어.
음.
근데도 연극이, 그런데도 연극이 괜찮았어. 음.
소리?
이제 처음에 연극을 하면서 첫 연극부터 칭찬을 받았어요.
음. 그게 몇 살 때예요?
군대 제대하고 스물세 살 때인가?
음.